안녕하세요. 전국 도시정비 사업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매거진H가 픽해서 답해드립니다. HPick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H픽에선 대표적인 일기 신도시로 꼽히는 일산에서 이뤄지는 알짜배기 도시정비 사업지를 만나봅니다. 일산의 주엽동에서 빠른 속도로 리모델링을 추진하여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곳, 바로 강선마을 14단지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번 매거진H가 픽한 사업지 일산 강선마을 14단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픽해보겠습니다. 오늘 H픽에서 다룰 사업지는 대표적인 일기 신도시 경기도 고양시 주엽동 101번지에 위치한 강선마을 14단지로 지하 1층에서 지상 25층 총 9개 동 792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1994년 3월에 준공된 아파트 단지로 현재 고양시 최초로 공동주택 리모델링 주택조합이 설립돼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준공 이후에 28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단지 이곳 저곳이 노후화되거나 주차수 부족과 같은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입주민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일산 강선마을 14단지는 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 걸까요? 리모델링과 재건축의 차이점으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하세요. 리모델링과 재건축은 그 방식과 목적부터가 다른데요. 리모델링은 기존의 골조를 유지하면서 건물의 노후화를 억제하고 기능을 향상시키는 목적이라면, 재건축의 경우 노후 불량 구조물이 밀집된 지역에서 기존 건축물을 모두 철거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려는 목적으로 행해집니다. 또한 사업 가능 연한 역시 리모델링은 준공 후 15년 이상, 재건축은 준공 후 30년 이상으로 2배 이상 차이가 나고요. 안전진단 역시 최소 D등급 이하를 받아야 하는 재건축과는 달리 리모델링 수직증축은 B등급, 또 수평증축은 C등급 이상만 받으면 되기 때문에 사업 추진이 더 수월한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직증축과 수평증축은 리모델링을 하는 방식으로 구별이 되는데요. 건물을 증축하는 방식에 따라서 기존 아파트에서 층수를 올리는 수직증축, 또 기존 아파트의 앞뒤 혹은 옆으로 평수를 늘리는 수평증축, 또 단지 내 부지에 별개동을 새로 짓는 별동증축, 이렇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재건축과 달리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없고 기부채납과 초과이익 환수제의 적용도 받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 재건축 사업을 기다리지 않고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사업지가 전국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산 강선마을 14단지에서 추진 중인 리모델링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는데 정말 장점이 많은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일산 강선마을 14단지 리모델링 사업은 수평증축 리모델링을 통해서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 총 9개 동의 아파트로 거듭날 예정이며 세대수는 기존 792세대에서 110세대가 증가한 902세대의 아파트로 탈바꿈될 예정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에 거주하는 분들이라면 가장 불편한 것 중 하나로 바로 아파트 주차 공간 부족 문제를 꼽으실 수 있을 텐데요. 이 부분 역시 리모델링을 통해서 지하 3층에 달하는 지하 주차장이 만들어지면 세대당 0.86대였던 주차 공간이 세대당 1.62대까지 늘어나서 고질적인 주차 공간 부족 문제가 해결될 전망입니다. 세대별 주차 공간이 약 2배 정도 여유를 가지게 되는 셈이죠. 일산 강선마을 14단지는 조합원분들이 한뜻으로 마음을 모아 2022년 5월 리모델링 사업을 위한 조합 설립을 마쳤고 현재 시공사 선정 단계에 있습니다. 또 조합 설립 직후 6월부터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을 진행했고 현대건설이 높은 수주 의지를 가지고 단독으로 참여해 우선 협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조합은 사업을 빠르게 추진하여 오는 2023년 1월에 리모델링 사업을 위한 시공사 선정을 마무리하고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일산 강선마을 14단지가 리모델링으로 고양시의 랜드마크로 거듭날 그날까지 매거진 H가 응원하겠습니다. 일산은 일기 신도시인 만큼 살기 좋은 계획도시로 정평이 나 있어 인프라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저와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군입니다. 일산 강선마을 14단지는 바로바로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단지인 초품아입니다. 단지 내 주엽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등하굣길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한수중학교, 발산중학교, 오마중학교, 주엽고등학교, 일산대진고등학교, 저동고등학교 등 도보권의 좋은 학군의 학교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지 주변 인프라를 살펴볼 텐데요. 일산 강선마을 14단지는 정말 없는 게 없는 그야말로 계획도시의 장점들로 가득합니다. 생활에 꼭 필요한 시설인 행정복지센터, 또 경찰서와 소방서, 은행, 병원은 물론이고요. 일산의 랜드마크이자 국내 최대 규모의 전시, 컨벤션 센터인 킨텍스도 단지 인근에 있어서 문화생활을 향유할 수 있는 장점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가 아니죠. 단지 인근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이마트 트레이더스, 영화관과 쇼핑센터인 웨스턴돔과 라페스타까지 함께 조성되어 있어서 풍부하고 편리한 쇼핑, 문화 여가 생활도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건너편으로 육교만 하나 건너면 일산의 자랑인 일산 호수공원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일산 호수공원을 따라서 런닝을 하거나 라이딩을 하는 등 여러 가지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고, 단지 바로 옆에는 주엽공원이 위치해 있으며 또 백암공원, 강제공원, 강선공원 등 크고 작은 공원들이 많아서 입주민분들이 여유롭게 휴식할 수 있는 녹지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교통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산 강선마을 14단지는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을 하는데요. 3호선 주엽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인근에는 경의중앙선인 일산역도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최적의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군, 생활편의시설, 자연환경, 교통까지 역대급 인프라를 자랑하는 일산 강선마을 14단지, 뜨거운 관심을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네요. <laughs> 자, 건물 전체를 철거 후에 다시 짓는 재건축과는 달리 리모델링 사업은 건물의 기본 골조를 유지하면서 건물을 증축 또 개축하여 단지를 새롭게 만드는 방법인데요. 기존 구조물의 내구성이 저하된 부분을 보수 보강하는 것과 함께 전체 아파트의 형태와 단위, 또 세대 구조를 변경하는 까다롭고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지하주차장과 커뮤니티 시설 등을 새롭게 지어야 하기 때문에 시공 경험이 많고 최고의 기술자와 노하우를 보유한 시공사를 선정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 도시정비 사업을 끝까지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재무 건전성과 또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 건설사라면 일산 강선마을 14단지가 고양시의 새로운 주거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성공적인 리모델링 사업을 이끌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일산 강선마을 14단지가 리모델링 사업으로 일산과 그 인근 일대의 라이프스타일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줄 수 있는 주거단지가 되는 그날까지 현대건설과 매거진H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깜짝 퀴즈 타임! 재건축과 달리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없으며 기부 체납과 초과이익 환수제 적용도 받지 않고 또 사업 추진을 위한 규제가 적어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도시정비 사업은 무엇일까요? 아래 첨부된 링크에 접속해서 퀴즈 정답과 매거진H 응원 댓글을 성의 있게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10분을 픽해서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매거진H의 H픽! 오늘은 일산 강선마을 14단지를 살펴봤습니다. 왜 픽했는지 이해되셨죠? <laughs> 이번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으로 매거진H의 핫한 도시정비 사업지 최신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laughs>